프로농구의 개막과 함께 울산 현대모비스의 시즌 첫 경기도 동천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경기는 아쉽게 패했지만 오늘 동천체육관은 4,600명이 넘는 팬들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이돈욱 기자입니다.
동천체육관을 가득 메운 홈팬들의 힘찬 응원과 함께 프로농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즌 압도적인 전력으로 통합 우승을 차지하며 7번째 우승을 달성한 울산 모비스. 홈팬들의 마음은 이미 8번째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선수들 부상 안 당하시고 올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뜻깊은 손님도 찾아왔습니다. 모비스의 홈경기를 빼놓지 않고 찾는다는 97세 최고령 팬 이민철 씨. 올 시즌을 앞두고 코트를 교체한 구단은 바닥 나무로 지팡이를 제작해 선물했습니다. 경기 내내 홈팬들의 함성이 그치지 않았지만 결과는 아쉬웠습니다. 슛 난도로 내내 끌려가다 2분 30초를 남기고 한 점 차까지 추격했지만 막판 집중력 부족으로 7점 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많이 와주셨는데 네, 죄송합니다. 준비한 걸 다 못 보여드려서 다음 게임부터는 좀 준비 잘해서 좋은 결과로 좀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외국인 선수 제도 변화와 주축 선수들의 나이, 선수들의 부상 등 첫 경기부터 확인된 과제. 다른 팀들의 집중 견제도 받게 될 모비스의 새 시즌을 유재학 감독이 어떻게 끌어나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돈욱입니다.